스미스 대대원들이 북한군 남침을 저지하기 위해 1950년 7월 2일 대전역에 내리는 모습. 1950년 7월 5일 6.25 전쟁이 발발하자 미군이 처음으로 한반도에 달려와 전투를 벌인 날이다. 유엔이 북한군 격퇴를 결의하자 미국 극동군사령관 맥아더 장군은 6월 30일 일본에 주둔하고 있던 미군 24사단에 한국 출동을 명령했다. 한 미군이 벽에 걸린 스탈린의 초상화를 가리키며 웃고 있다. 1946년 소련 군정하에 북한 평양에서 친탁 시위장으로 가고 있는 당시 김일성 모습. 1945년 10월 14일 평양 공설운동장에서 열린 김일성 환영대회장 주석단. 소련 제25군 사령관 치스차코프 대장을 비롯한 북한 주둔 주요 소련군 지휘부가 자리 잡았다. 광복 직후 민족 지도자였던 고당 조만식 선생을 회유하기 위해 마련한 술자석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 김일성. 광복 직후 북한 지역에 주둔한 소련군의 모습. 북조선의 군수중공업 공장들은 붉은 군대에 대항해 싸운 일본군을 위해 봉사했고 또 붉은 군대의 엄청난 희생으로 쟁취한 것이므로 전리품으로 봐야 한다고 규정했다. 광복 직후 소련군이 평양에 입성하고 있다. 1945년 뤼순항에 진주한 소련 T-34 전차부대. 소련은 2900만 명 이숨진 2차 대전에서 최대 피해국이기에 나치 독일에 대한 보복을 정당화하기도 한다. 하지만 스탈린은 발트 3국에서도 피해 숙청을 벌였다. 2차 대전 후 발트 3국의 엘리트 민족주의자들을 소련 강제 노동수용소로 대거 추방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